예. 예, 아까부터 팬분들도 좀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저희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공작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로 모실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주지훈 잘생겼습니다. 네. 우리 잘생긴 주지훈 사진도 많이 찍어서 올려주시고, 네. 날씨 더운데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제 고향인 부산에 와서 이렇게 무대 인사하니까 아주 감개무량합니다. 부산하면 뭐겠습니까? 의리입니다. 네, 저희 영화 의리로 좀 많이 홍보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규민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산 무대 인사를 계속 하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이렇게 너무너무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역시 부산이네요. 저희가 너무 신나게 행복하게 인사드리고 있어요. 영화는 재밌게 보셨어요? 고맙습니다. 주변 분들한테 좀 좋은 말로 소개시켜 주시면 고맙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작에서 홍설 역을 맡은 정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모두 무대 인사 오래 기다리시고 플랜카드 만드는데도 오래 걸리셨을 텐데 일찍 돌아가면 아쉬우시죠? 그래서 제가 원래 국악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laughs> 오래 보시라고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쑥대머리 불러드릴게요. 쑥대머리 귀신형 정마 옷방에 잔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쑥대머리. 감사합니다.
아, 이게 다음 순서로 받기가 좀 그러네요. <laughs> 너무 잘하니까 이거 뭐. 네, 안녕하세요. 정우택 역 맡은 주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지금 영화 보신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영화 사랑해주시고 이렇게 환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부산까지 와서 이렇게 무대 인사하는데 감개가 무량합니다. 영화 재밌으셨나요? 네! 그렇다면 각종 SNS, 싸이월드, 알러스쿨, 네. 싸이월드 꼭 올려주세요. 네이버 다음 댓글 좋아요, 이기살 메인의 추천 꼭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춤이요? 네! 뭐 쳐보세요, 진짜. 네, 저도 원체예요. <laughs> 저희 춤은 감독님이 저희와 협의 없이 500만이 넘으면 다 같이 춤추는 걸로 공약을 걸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도와주시면 열심히 춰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소리야, 그 쑥대머리, 야, 눈물 난다. 야. 최고입니다. 네. 사실은 공작이라는 영화는 이제 보셨으니까 이 영화는 여러분 겁니다. 네. 거기에 대한 저희는 감사 무대 인사, 즉 팬 서비스죠. 이제 이 영화의 매니아, 이 영화의 주인이 되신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공작의 주인으로서 이제 뭘 하셔야겠습니까? 네, 그렇죠. 좋았다 생각이 들면 뭐 평점도 좀 남겨주시고 10점 남겨야 돼요. 10점 안 남기려면 아예 안 하는 게 나아. 네. 그렇게도 하고 주변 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도 좀 해주시고요. 여러분 거니까 마음껏 가지고 노십시오. 저희는 그냥 마냥 행복할 뿐입니다. 부산에서 기운 받아서 다시 역주행으로 공작 올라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가기 전에 선물, 작은 선물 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렇게 막 찾아가는 무대에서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그러면 감사하고요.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잠깐만 기다려주세요.